大家好,我是 Annie. 네, 에프엑스의 빅토리아 많이 좋아하시죠? 네, 몇 해 전에 제가 에프엑스 중국 콘서트를 진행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에프엑스 관련해서 조사를 하면서 어, 느꼈던 거는 어, 빅토리아 씨가 정말 굉장히 늘 웃는 사람 있죠. 늘 주변을 밝게 하고 굉장히 맏언니 역할을 잘 해내는 그런 인상으로 남아서 음, 저도 굉장히 팬이에요. 아, 빅토리아가 한 예능에 출연했는데요. 시작할 때 한 영상을 찍었는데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不要照我，不要照我，又不是在审犯人，一直照我干什么？那么亮，又不是在审犯人，一直照我干什么？那么亮。
혼자서 왠지 모노드라마 찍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죠? 不要照我,不要照我,照,照 하면 비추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조명할 때 그 조자거든요. 한자 보면. 어, 비추지 마세요. 어, 촬영하지 마세요. 네, 이런 뜻이죠. 又不是,又不是什么 이러면 또 뭐도 아닌데, 또 뭐뭐도 아닌데, 음, 무엇도 아닌데. 审,审 하면 신문하다, 심사하다 이런 뜻이고요. 犯人,犯人 하면 한자 그대로 범인이에요. 그래서 审犯人, 범인을 심사하다, 범인을 신문하다. 一直 계속. 照我,照我 나를 비추다. 干什么 정말 자주 쓰는 말이에요. 干 하다, 什么 무엇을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글자 그대로 뭐 하세요? 이런 뜻이 있고요. 여기서는 뭐죠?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저 찍어서 뭐 하시게요? 네, 이런 뜻이에요. 아, 범인 신문하는 것도 아니고 계속 찍어서 뭐 하시게요? 음, 그리고 那么亮 네, 이렇게 얘기를 하죠. <laughs> 아, 그렇게 밝게. 亮 하면 밝다라는 뜻이에요.
这样的生活，我已经过了十六年了。这样的生活，我已经过了十六年了，挺好的，挺好的。
这样的生活，这样的生活 이런 생활. 我已经，我已经 저는 이미 过了，过了 보냈어요. 十六年了 십육 년이나, 십육 년을요. 이런 생활 저는 이미 십육 년 동안이나 해왔죠. 挺好的 좋았어요. 좋았어요. <laughs> 네.
每天都非常的忙碌，每天都非常的忙碌。
每天都 매일마다 매일매일 非常的非常的 굉장히 忙碌忙碌 바빴어요. 忙碌 하면 바쁘다라는 뜻이에요. 매일매일이 굉장히 바빴어요.
一转眼，已经满十八岁了，一转眼，已经满十八岁了。
一转眼 굉장히 자주 쓰는 말이에요. 转 하면 돌리다, 고개를 돌리다 할 때 이 돌리다라는 뜻이거든요. 예, 그런데 一转眼 이렇게 묶어서 눈 깜짝할 새 예, 이렇게 자주 써요. 一转眼就到年底了. 그러면 어휴, 벌써 눈 깜짝할 새 연말이 됐어요. 예, 이렇게 자주 써요. 已经已经 이미 满十八岁了满十八岁了 열여덟 살이 됐어요. 만 열여덟 살이 됐어요.
哎，为什么会十八岁了？哎，为什么会十八岁了？明明看起来只有十六岁吗？明明看起来只有十六岁吗？
네, 이 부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为什么我有十八岁了？为什么我有十八岁了？ 왜 내가 열여덟 살이죠? 明明 분명히 看起来看起来 보기에 음, 뭐뭐로 보이다. 只有十六岁嘛. 음, 열여섯 살 정도로밖에 음, 只有 단지 뭐뭐밖에 이런 어감이죠. 열여섯 살로밖에 안 보이는데 음, 마 그렇잖아요. 분명히 굉장히 명확하게 열여섯 살로밖에는 안 보이잖아요. 아니에요?
听说这次我们要到一个非常童话般的地方。听说这次我们要到一个非常童话般的地方。
听说听说 듣기로는 뭐뭐라고 들었어요. 这次 어, 이번에 我们要到 우리가 어디 어디에 간다, 가려고 하다, 가려고 한다. 童话般 굉장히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동화, 아이들이 보는 동화, 예, 그 동화거든요. 什么般的 이러면 뭐뭐 같은 이런 뜻이에요. 童话般的 이러면 동화 같은 地方 장소, 곳, 음, 童话般的地方 동화 같은 곳, 음, 동화 같은 곳에 간다고 들었어요. 梦幻般的表演 하면 꿈 같은 공연, 天使般的朋友 그러면 천사 같은 친구, 예, 이런 식으로 해서 什么般的 굉장히 자주 써요.
嗯，到底会发生什么样有趣的事情呢？嗯，到底会发生什么样有趣的事情呢？
到底 과연, 도대체 会发生发生 한자 보면 발생, 발생하다, 나타나다, 펼쳐지다. 会发生 발생하게 되다, 펼쳐지게 되다.
什么什么 어떤 어떠한 有趣有趣 굉장히 자주 쓰는 말인데 재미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有趣的事情这个很有趣哇很有趣哦哇很有趣와 재밌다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有趣的事情 이러면 재미있는 일, 음, 재밌는 일, 재밌는 에피소드. 과연 어떤 재밌는 일들이 펼쳐질까요?
我也好想知道，我也好想知道。
我也好想知道，好想 정말 뭐뭐 하고 싶다. 와, 저도 정말 알고 싶어요. 저도 정말 궁금해요.
所以你们一定不要走开哦！所以你们一定不要走开哦！
그래서 마지막에는 채널 고정을 외치고 있죠. 所以 그러니까요. 你们 여러분 一定不要什么 어, 뭐뭐 하시면 안 돼요. 走开走开 누군가에게 走开 이러면 야 저리 가 저리 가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떠나다 어디 가다 이런 뜻이거든요. 一定不要走开 어디 가시면 안 돼요. 여러분 채널 바꾸시면 채널 돌리시면 안 돼요.
要一直看下去哦，要一直看下去哦。
一直 계속해서 계속 쭉쭉 看下去看下去 계속 봐 나가는 거예요. 그죠? 계속 보셔야 돼요. 채널 고정!